네, 오늘은 욥기 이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음, 앞장에서는 이제 빌닷이 욥을 향해서 이야기하는데 아주 짧은 말로 했죠. 한 육 절 정도 되는데 그 내용이 하나님의 위엄이 얼마나 크시냐, 뭐 그런 내용입니다. 욥이 지금 이십육 장에서 말하는 것이 그 했던 말을 보충하는 말이에요. 뭐 아주 짧게 그냥 간략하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욥은 좀 더 길게 덧붙여서 어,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이런 온 우주를 만드시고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면서 믿음 생활을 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빌닷의 말을 향해서 욥이 계속해서 말하는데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하면서 욥이 그 빌닷을 향해서 또 친구들을 향해서 말하는 것이죠. 지금 욥이 뭐 거의 힘도 없고 육체적 뿐만 아니라 모든 삶이 다 무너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가운데 자신은 지혜는, 자신의 지혜는 없고 너희들은 참 잘 가르치고 있구나. 욥이 친구들에 비해서 신앙의 지식이나 뭐 세상의 경험이나 모든 것들이 다 뒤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에 깊이 들어가면 나이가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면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를 뛰어넘게 되는 것이죠. 이 친구들의 말은 위로가 되지 못하고 뭐 항상 하나님 위대하신 말하면서도 구더기 같은 인생이겠느냐 그러면서 욥을 향해서 또 정죄하고 또 공격하는 말을 향해서 지금 욥도 사람의 말이 무익하다. 너희들이 지금 지혜롭다고 말하는 것지만 나도 그 정도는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욥이 계속해서 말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뛰어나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영혼도 다스린 자, 죽은 자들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도 그러하도다. 예. 과거에는 죽은 사람의 영혼이 물에서 물 밑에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죽은 영혼도 하나님이 다스린다. 예.
어, 이제 북쪽 하늘을 허공에 펴시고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셨다고 하는데, 어, 여러분 상당한 지혜죠. 이 과학이 발달되지 않은, 어, 이런 시대에, 어, 이 땅이 허공에 매달려 있다. 그러니까 지구가 우주 속에 이렇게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상당한 지혜죠. 하나님께서, 어, 깨닫지 않았다면 아마 과학자들이, 어, 이 성경 구절을 보면 상당히 놀랄 겁니다. 어떻게 욥이 이 시대에 이런, 어, 우주적인 그 뭐 이 시대만 해도 뭐 그런 과학들이 증명되지 않지 않았을까? 지구가 자전하거나 공전하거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잘 모를 때입니다. 우주에 딱 이렇게 지구라는 것이 있다는 것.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것이죠. 예, 그런 깨달음이 있는 거죠. 깊은 깨달음. 구름 속에 물을 두시고 바, 이제 물의 경계, 예, 수면의 경계, 바다의 경계를 그으셨다. 이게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늘과 달과 별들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다를 진정시키신다. 예, 물이, 여러분 우리가 파도가 이렇게 치는 것 같지만 실제로 물은 이렇게 아래 위로 움직입니다. 아래 위로 이렇게 이렇게 물이 움직여요. 그러면 물이 이제 파도가 치는 거죠. 하나님이 그것을 진정시켜 주셔야지만이 바다도, 흉흉한 바다도 이렇게 잠잠하게, 바람이 치, 바람이 막 불면은 물이 아래 위로 이렇게 막 흔들리는 거죠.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악한 자를 깨뜨리는 거죠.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신다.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신다. 하나님께서 이 지구에 있는 것들을 지금 하나님 주관하고 계신다. 우주를 어 이렇게 섭리하실 뿐만 아니라 이 지구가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어 이런 섭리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의 역사가 지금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욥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깊은 깨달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역사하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예, 지구가 어, 아주 옛날에 그 만든 드라마인데, 한 이천오 년도에 만든 드라마인데요. 태양의 이제 그 태양풍이 이제 한, 지구에 이렇게 막 와서 그 태양풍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전자기기들이 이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하는 뭐 그런 영화 속에서 어, 위니드라는 영화인가, 예, 그런 영화, 그런 드라마인데 한국에서 만든 드라마예요.
이 태양풍이 불고 태양의 어떤 온도가 막 급격하게 올라간다든지 어, 조금만 변화가 일어나 버리면요, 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지구는요, 여러분 정상적인 그런 삶을 살 수 없을 정도로 바뀝니다. 태양이 죽어버리면 지구는 얼음덩어리가 돼요. 태양이 너무 뜨거워져 버리면 지구는 그냥 싹 타버리고 없어져 버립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지금 그것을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고 계신다는 사실에 우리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단지 일부분밖에 못 보는 거예요. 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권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이 신앙에 깊이 들어가 보면 과학을 공부하지 않았는데도 과학의 깨달음이 오는 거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가, 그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요즘에는 워낙 과학이 발달하니까 우주 여행도 가는 시대고 참 천문학이 발달하고 우주선을 타고 지구를 벗어나서 막 이런 여행하는 시대가 되었지만요. 참 이 시대만 해도 그런 우주 여행이 어디 있습니까? 과학이 어디 있습니까? 뭐 그런 과학들을 그렇게 발전하지 않았었죠. 물론 그 시대만 해도 별을 연구하는 사람이 있긴 했지만, 그렇지만 이건 아주 부분적인 부분이죠. 오히려 그것이 뭐 과학이라기보다는 어떤 하나의 어, 학문인데 이것이 약간 좀 어, 어떤 그 그냥 일반 과학하고는 과학은 좀 다른 그런 부분들이에요. 여러분, 인간의 지식이 얼마나 부분적이고 얼마나 연약합니까? 지금 우리가, 우리가 안다는 과학이 발전해서 로봇을 만들고 에이아이를 만들어서 인간의 지식을 뛰어넘지만 우리가 영혼을 만들지는 못하죠. 또 지금 뭐 아무리 생명공학이 발달해가지고 어 이제는 뭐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시대가 온다 할지라도 어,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참 겸손히 우리의 아는 것들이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을 솔직히 고백하시고 믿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을 합니다. 사람의 위로는요, 참 한계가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하는 말은 위로가 아니라 뒤에 가시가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 크시제, 그래 니는 죄인이야. 정죄하는 말하는, 우리가 참 이러한 사람들을 위로한답시고 하는 말들이 그 사람을 참 가슴을 휘어팔 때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의 위로를, 위로를 너무 기다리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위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권능은 하늘과 바다와 모든 피조물 속에 나타나시는 것이죠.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의 위엄의 아주 작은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야 되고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권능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인내하시고 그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이 세상과 만물을 허락하신 것을 날마다 감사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을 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나는 사람의 말을 의지하는가 하나님 말씀을 얻었는가, 피조세계에서 하나님의 권능을 바라보고 있는지, 하나님의 무한한 크심 앞에서 내가 겸손히 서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이 시간 우리 자신의 말씀을 적용해서 겸손히 하나님 의지하고 권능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문제 앞에서 그 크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릎 꿇고 도움을 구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이 시간 여러분 자신과 가족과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섬기는 교회와 우리 성동교회와 민족교회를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리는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말은 우리의 마음을 때로는 상처를 주고 찢고 우리를 정죄하는 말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진정 능력이 되어서 우리를 살리고 좌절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고 하나님의 권능을 노래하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그 말씀 앞에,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우리는 날마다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권능을 바라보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또 성동의 가족들, 또 섬기는 교회와 민족교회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과 권능의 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교회들마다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 아래 머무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고 위정자와 정치자, 정치인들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도움을 구하여 이 나라의 민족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거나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일들을 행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저 북한의 악한 정권들 조용히 무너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 사역을 축복하셔서 귀한 열매 맺게 하시고 복음의 열매가 맺혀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명호 박지희 선교사님, 브루드로 오성일 선교사님, 손시선 왕명 선교사님, 폴 다마스 목사님, 비세계 선교회 장미애 선교사님, 문명 선교사님, 씨씨씨 선교단체 우리 목사님, 간사님들, 젊은 청년들 하나님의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사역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고 청년들의 사역을 통해서 오늘도 이곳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함께해 주셔서 임재가 가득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전도가 되어지게 하시고 청년들이, 젊은 청년들이 몰려오게 하셔서 각 교회들마다 청년들이 넘쳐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부흥과 성장이 일어나도록 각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 성동교회도 젊은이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넘쳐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귀한 교회 되기를 소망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도 기도로 응답받기를 소망하며 주일까지 우리의 믿음이 잘 지켜지고 우리 영혼이 평안하며 또한 우리 육체가 완전한 회복과 치유.